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오리로 살아남기라는 주제로 강연을 할 3학년 이지연입니다. 여러분은 다른 사람들의 기대를 받을 때 어떤 느낌이신가요? 기대되거나 용기를 얻으시나요? 아니면 그 기대가 부담스러우신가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후자에 가까운 감정을 느껴왔던 것 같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3학년 때까지 진영이라는 동네에서 나고 자랐어요. 굉장히 생소하시죠? 그러실만도 합니다. 제가 살 때까지만 해도 동네에 그 흔한 영화관은커녕 맥도날드도 없었으니까요. 놀러 가려면 시내가 아니라 읍내로 나가야 하는 그 시골에서 글도 일찍 깨우친 데다 나름 빠릿빠릿했던 저는 선생님들의 사랑을 독차지했습니다. 이 모든 선생님의 애제자라는 위치가 생각보다 달콤하고 또 내려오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열심히 공부했고 3년 내내 학교 생활을 만점만 받으면서 마쳐서 제가 항상 천재일 줄 알았고 항상 우량주 취급을 받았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제 가치는 항상 상한가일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어요. 여러분의 예상대로 이 믿음에는 서서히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제가 이사를 오고 함수라는 친구를 만나고 수학학원을 다니게 되면서 저는 포기와 타협이란 걸 배우기 시작했는데요. 저희나 제 가치가 만약 떨어질까봐 저는 그때부터 빠르게 제가 잘하는 것과 못하는 것을 구분하기 시작했습니다. 제 호불호는 나중의 일이었어요. 그때부터 손이 굳기 시작했던 피아노도 기록이 떨어지기 시작했던 수영도 그만뒀습니다. 별로 흥미는 없었지만 소묘를 잘한다는 선생님의 말씀 덕분에 중학교 3년 내내 제 동아리는 소묘부였어요. 제가 백조가 아닌 오리라는 건 일찌감치 깨달았지만 인정으로 가는 길은 쉽지 않았습니다. 결국 꿈과 현실의 괴리 속에서 저는 극심한 자기혐오의 굴레에 빠졌었어요. 근데 여러분, 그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자기혐오가 심한 사람은 역설적으로도 자기 자신을 너무 사랑해서 자기 자신을 혐오합니다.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 내가 좀 잘 됐으면 좋겠고 이런 기대치 자체는 높은데 그 기대치를 계속해서 채우지 못하니까 자기 자신을 계속해서 채찍질하고 올가매게 되죠. 제가 바로 그랬습니다. 백조의 기대치에 저는 항상 포커스를 맞추고 있었고 그 백조의 기대치를 오리인 제가 따라가려니까 정말로 가랑이가 찢어지겠더라고요. 이만큼 했으면 잘했다 싶으면서 칭찬을 해줘야 하는데도 기준에 조금만 미달이면 아, 네가 그럼 그렇지, 네가 뭘 할 줄 알겠어 라면서 제 자신을 항상 채찍질하고 가혹하게 대했습니다. 결국 못하겠는 일에는 손도 대지 않으면서 계속 피해왔었어요. 사르트르는 인생은 B와 D 사이의 C이다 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던데 제 C는 돌이켜보면 제 선호도의 문제가 아니라 항상 최악이 아닌 최악을 선택하는 쪽이었던 것 같네요.
그렇게 기대치가 너무 높다 보니 저는 항상 제 모습을 보면서 기준 미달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이런 생각은 미추홀에 입학하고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느끼셨을지 모르겠지만 미추홀에는 백조들이 너무 많습니다. 다들 영어는 물론이고 제2외국어까지 어쩜 그렇게 모국어처럼 유창하게 하는지 모르겠고, 제가 동사 변화형 표를 이렇게 만들어서 간신히 갈갈갈 외우면서 이게 남성형 명사고 이게 제롱디프고 할 동안 옆자리 친구는 주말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원어민 선생님이랑 유창하게 프리토킹을 하고 있더라고요. 바빠 죽겠는데 과제는 또 어떻게 그렇게 열심히 내고 공부는 어떻게 또 그렇게 잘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내색하진 않았지만 이 학교를 다니는 1년 반 동안 제 자존감은 점점 바닥을 쳤고 자기 혐오는 더욱 심해졌어요. 그러던 이때 제가 마침내 제 오리다움을 인정할 수 있었던 경험을 하게 됩니다. 2학년 2학기 때 저는 선택 과목으로 고전읽기라는 과목을 선택했습니다. 사실 이 과목을 선택한 데는 큰 의미는 없었어요. 고전읽기가 아니면 언어와 매체를 선택해야 했는데 저는 책 읽는 건 좋아했지만 문법은 영 하질 못했거든요. 당연히 제가 조금이라도 더 잘할 수 있는 쪽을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제 도피처는 그다지 안락한 곳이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시험과 수행평가가 각각 50%라는 점에서부터 이미 불안함을 느꼈습니다. 뭔가 잘못되고 있다고 생각이 들 때쯤 수행평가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해설이 나왔는데요. 수행평가는 한 번 제출한 논설문과 매주 제출하는 에세이였어요. 그리고 처음으로 주제가 된 에세이도 너무 어려웠죠. 페미니즘에 대하여. 세상에나. 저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항상 최악을 피하고 위험하면 돌아가는 선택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페미니즘에 대하여라니요. 만약 제가 글을 잘 못 써서 제 생각이 오해받는다면? 머릿속에선 항상 최악의 시나리오만 펼쳐지는 법이죠. 그래서 저는 글쓰기를 꾸역꾸역 미뤘습니다. 그러다 마침내 일요일이 돼버렸고 더는 미룰 수 없는 시점이 와서 책상에 앉아 글쓰기를 시작했습니다. 마감 2분 전에 간신히 에세이를 제출하고 나니까 이젠 또 돌아올 피드백이 문제더라고요. 첫 시간에 선생님께서 상세한 피드백을 주신다고 말씀하셔서 돌아올 고전 시간이 너무나도 두려웠습니다. 피드백을 받으러 가는 길이 마치 지옥문으로 걸어가는 것만 같았어요. 그런데 선생님께서 제게 피드백을 주실 때 주연이 글은 현재로선 피드백할 게 없다 라고 웃으면서 말씀하셨어요. 처음에는 제가 글을 너무 못 써서 어디서부터 어떻게 뜯어고쳐야 할지 모르겠다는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입만 뻥끗거리고 있었는데 선생님께서 제게 먼저 하이파이브를 해주시면서 글이 너무 좋다고 감정을 솔직히 잘 드러낸 글이라면서 정말 극찬을 해주셨습니다. 부끄럽지만 그날 기숙사에서 몰래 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전 한 번도 제가 글을 잘 쓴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제가 아까 과목 선택할 때 말씀드릴 때 제가 책 읽는 걸 좋아한다고 말씀드렸던 걸 기억하시나요? 그래서인지 어렸을 적부터 제 꿈은 작가였습니다. 이건 아무리 못해도 포기하고 싶지가 않아서 필사도 해보고 유튜브로 글쓰기 강좌도 찾아 들어봤어요. 그런데 중학교 때 저희 문학 선생님께서 제 문학 창작 수행평가에 너무 감정적, 논술문은 잘 썼던데 이건 좀 신파조네 라는 코멘트를 달아주셨을 때부터 에세이나 감상문 같이 제 경험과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야 하는 글을 쓰는 걸 꺼리게 됐습니다. 덩달아 작가의 꿈도 잠시 접어두었었죠. 그 후로 처음으로 제 글을 남에게 보여주었고 그 글로 극찬을 받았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비판받았던 제 특징이 누군가에게는 극찬할 만한 개성이자 제 색깔이라는 걸 깨달은 순간 우습게도 제가 몇 년이나 부정해왔던 나는 오리라는 사실을 인정할 수 있게 됐어요. 저는 항상 제가 백조처럼 완벽하게 준비되고 완벽하게 잘할 수 있는 상황에만 뛰어들려고 했는데 오히려 제 진짜 면모로 칭찬받는 순간, 제 오리다운 면모로 칭찬받는 순간 제 본연의 모습으로 인정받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너무나도 행복했습니다. 경기장의 투사라는 별칭으로도 불리는 루스벨트의 연설에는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위대한 사람은 평론가가 아니다. 관중석에 앉아 선수가 뭘 어찌했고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었는지 지적하는 그들이 아니다. 영광은 먼지와 피와 땀으로 범벅이 된 채 경기장에서 뛰고 있는 자들의 몫이다. 앞서면 이길 것이요, 뒤지면 질 것이다. 하지만 실패하고 패배했다 해도 그는 담대하고 위대하게 진 것이다. 경기장 안에서 담대하게 뛰는 것. 경기장 안에 들어가기 위해 문에 손을 대고 자, 이제 들어가야지. 한번 해보자 라고 결심할 때 자기 혐오라는 괴물은 여러분의 귀에 이렇게 속삭입니다. 아직은 넌 들어갈 때가 아닌 것 같은데? 네가 지금 들어간다고 해서 잘 뛸 수 있을까? 너 사실은 되게 우울하고 별 볼 일 없는 사람인데 그거 사람들한테 들키면 남들이 널 어떻게 생각할까? 네가 오늘 사실은 네 친구를 칭찬했지만 속으로 더 부러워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들키면 어떻게 될까? 네가 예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재능이 없다고 생각하고 똑똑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걸 내가 다 알고 있는데 네가 과연 저 안에서 뛸 수 있는 자격이 있을까? 저를 지독하게 괴롭혀왔고 어쩌면 지금 여러분을 괴롭히고 있을지도 모르는 자기 혐오는 바로 그런 겁니다. 그놈 입을 틀어막고 경기장 문을 열어 제끼면서 넌 조용히 하고 있어. 나는 그래도 지금 들어가서 필드에서 뛸 거니까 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분이 여기 얼마나 계실까요? 아마도 저는 그렇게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실제로도 그랬고요. 하지만 우리가 단 하나 명심해야 할 것은 이렇게 관중석에 앉아서 우리를 평가하고 가리키며 조롱하는 그 평론가들은 바로 우리 자신이라는 사실입니다.
관중석 안에 앉아서 관전만 하고 있는 그 유혹은 굉장히 달콤합니다. 제가 그 유혹에 넘어가서 몇 년을 관중석에 앉아 관전만 해봤기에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선 우리는 관중석에 앉아서 이렇게 생각하죠. 내가 강해지고 완벽해지고 나면 난 경기장 안으로 주저없이 뛰어들 거야. 그리고선 나는 필드를 날아다니겠지. 내가 지금 안 해서 그렇지 하면 진짜 제대로 하거든? 내가 그때 본때를 보여줄 거야. 아직은 준비가 안 되고 때가 안 돼서 그래. 하지만 안타깝게도 여러분이 완벽하게 준비되는 그 순간은 평생 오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냥 당신이 당신 스스로를 사랑하고 경기장 안으로 주저없이 뛰어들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당신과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용감하고 담대하게 경기장 안으로 뛰어들어 필드를 누비길 원합니다. 경기장 안에서 담대하게 뛰며 여러분의 꿈을 마음껏 펼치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어떠한 상황에서든 무엇이 닥치든 담대하고 용기 있게 이 세상을 헤쳐나가길 바랍니다. 항상 사랑하고 사랑받는 여러분이 되길 바라며 이만 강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